이제동을 만난 박대호가 맘에 팝의 vessel 탱크 조합으로 돌파를 시도했지만 Dark Swarm에 막혔습니다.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다시 한번 돌파를 감행하는 박대호. 과연 뚫어낼 수 있을까요?
유리하다고 보기는 아, 이런 변수 있는 플레이가 분명 있거든요.
자, 일로 들어가나, 어디로 들어가나, 어디로 들어가나, 어디로
야, 왼쪽으로 왼쪽으로.
이게
들어가나요?
예.
예 진짜 와 대박입니다.
와, 이 전술.
대박. 입구에 아
자, 이 오른쪽으로 그냥 파고들었어요.
네. 이거 지금 드론 먹고 와야 되거든요. 드론 먹고.
자, 여기 드론 쪽으로 지금 들어가는데, 아, 지금 마린들. 자, 이 숫자는 좀 꽤 되기 때문에 더 줄일 수가 있어요.
예, 포커스 지역을 지금 먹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상대방의 탱크 병력을 아,
판단을 순간적으로 했다는 게 정말 선수는 딱 이제동 선수의 멱살을 잡고 위로 들어올린 상황이에요. 근데
예.
어, 여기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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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여기서.
어, 이거 야!
진짜 공격적이네요.
야, 박대호! 박대호!
밀어버리네요, 밀어버리네요, 밀어버리네요.
Dark Swarm 앞쪽으로 뛰어들었어요. Dark Swarm 앞쪽으로.
와, 다크섬을 그냥 피해버리네요.
예, Dark Swarm을 건너편을 잡아버렸어요.
와, 진짜 정말.
파크메스로. 야. 요.